우리 온세대예배 함께 볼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의 말씀, 우리 두 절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르실 때는 분명한 목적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심의 목적이죠. 분명히 있어요. 음, 세상 사람들은 우리 교회를 향해, 믿는 자들을 향해 무슨 말을 하냐면요, 이거 현실성이 없다라는 말을 해요. 그들이 봤을 때는 우리가. 왜냐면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그거에 생을 건다고 하니까요. 도저히 그들이 봤을 때는 우리가 현실성이 없어 보이죠. 그러나 우리는 막연한 것 또는 정말로 그들이 말하듯이 사실이 아닌 것을 믿는 게 아니죠. 실제로 우리는요, 너무나도 현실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매일매일 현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데요, 하나님의 우리 삶 가운데 임재하심이 너무나 느껴져요. 너무나 느껴져요. 특별히 지금 성경 육십육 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얼마나 분명하게 말씀하시는지요. 요즘 생명의 삶이 이제 요한일서를 나가고 있죠. 저희 교회가 이제 여리고서, 아 여리고래요. <laughs> 여호수아를 시작할 때 그 생명의 삶도 여호수아가 시작되더라고요. 어, 감사하다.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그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올 한 해 표를 딱 잡았는데 딱 그 말씀이 또 요한일서를 통해서 매일매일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별로 생각 없는 사람들은 뭐 그런가 보다라고 하겠지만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늘 사모하고 늘 듣기를 원하는 중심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에 너무 기쁘고 감사하더라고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혜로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근데 이 구원에는, 우리를 구원하시면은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오절에도 살펴봤듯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고아같이 버려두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거든요. 하나님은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누구보다 아껴요. 인간의 사랑과 인간의 배려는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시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참으셨는지요. 그렇죠? 지금도 참고 계십니다. 참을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러면은 뭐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우리 사랑하시니까, 뭐 하나님은 잘 참으시니까 우리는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면 되는 거 아닌가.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저는 예전에 이 예정론이라는 것이 믿어지지만은 때로는 이 예정론을 믿음으로 해서 이 삶이라는 부분을 놓치는 친구들이나 지인들을 보면은 어떻게 말을 해줘야 될까 좀 어려웠어요. 왜냐면은 이 사람들 생각이 뭐냐면은 어차피 구원받는데 <laughs> 어차피 구원받는데 뭐 내가 지금 아무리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다 할지라도 어차피 나는 구원받았는데, 어차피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사랑하실 건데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근데 예정론을 잘못 깨달은 것입니다. 예정론은 숙명론이 아닙니다. 숙명론이 아니에요. 그렇죠? 운명론이 아니에요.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예정하셨죠. 하지만 그 과정 중에 우리가 불순종하고 우리가 그릇 때문에 행함에 있어서는요, 그 책임을 누가 져야 돼요? 우리가 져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막 살아도 하나님이 언젠가는 나를 데려다가 은혜의 자리로 다 갖다 놓을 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 좀 여유가 있다. 아직은. 거부하고 말씀을 듣고도 에휴, 저건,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을 피하고, 그것은 스스로 성령의 역사하심을 불을 끄는 그 행위라는 거죠. 굉장히 그것은 일생을 봤을 때 얼마나 큰, 하나님은 분명히 마지막 때에 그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행한 모든 것을 다 그 안에서 우리에게 이제 그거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에 대한 책임을 물으신다고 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뭔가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완전한 은혜를 주셨어요. 다만 우리는 운명이나 숙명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예정론 가운데 있기 때문에 도리어 우리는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그래서 이 삶이라는 것 또는 행위라는 것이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은 이 구원에 대한 뭐로요? 증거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실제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은요, 무엇보다 무엇이 달라지면요, 올해 실제적인 태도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우리의 삶의 태도, 우리의 예배의 태도, 그렇죠? 누구보다 그 학교에서도 저도 그걸 느끼거든요. 저도 대학원에서 웬만하면 거의 앞자리에 앉거든요. 웬만하면은. 왜냐면은 뒤에 앉았을 때랑 <laughs> 앞자리, 앞에 앉았을 때랑 달라요. 여기는 워낙 작으니까 상, 뭐 뒤에 봤자 가깝긴 한데 강의실 큰 데는 진짜 멀거든요. 그러면은 아무리 그래도 어쨌든 앞에 앉아서 교수님 말씀을 듣는 것과 뒤에 앉아서 듣는 건 다르더라고요. 예배 또한 그렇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 이것에 대한 이것에 대한 뭔가 마음과 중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언젠가 되어질 것이다가 아니라 힘쓰는 거죠. 그렇죠? 정신을 차릴지어다라는 것은 우리의 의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좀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가기 원하고, 하나님과 더욱더 은혜 받기를 원하고, 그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셔서 더 우리에게 큰 사랑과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이란 거죠. 그러면은 우리의 구원은요, 분명한 목적을 가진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를 구원하실 때 어떠한 목적을 가졌을까요? 오늘 칠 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려 하심이 아니에요. 당연하죠. 그렇죠? 하나님은 악이 없으신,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신데요. 부정하게 하신다는 건 뭐예요? 우리를 죄 가운데 두지 않으신다고요. 하나님은. 그렇잖아요. 우리 자녀가 계속 죄를 짓고 방탕한 삶을 사는데 부모로서 어떻게 가만히 놔둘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핑계로, 아니 은혜가 어떻게 핑계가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의 죄를 합리화할 수 있는 것이 될 수 있겠어요? 그렇죠? 반대로 알고 있는 거죠. 은혜를 핑계로 방종하지, 방종하게 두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어차피 은혜이니 괜찮다? 어차피라는 건 없어요. <laughs> 그렇죠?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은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은 어차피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은요, 이 칭의라는 것이, 칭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됐다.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그게 시작이에요. 칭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성화로 나아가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때 이미 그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는 거룩을 향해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냥 필연적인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의 구원을 뭐 하셨기 때문에요? 계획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부터 굉장한 이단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교회사적으로 봐도 끊임없이 이런 이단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성경에는 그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분명하게 다 나와 있는데 그 성경은 성경보다 자신의 자신의 요즘 요즘 젊은이들은 요즘 젊은 친구들을 저 제가 젊은 친구들이라고 하니까 좀 어색하죠. 그래도 <laughs> 저도 요즘은 이제 제가 젊은이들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이십, 삼십 대 친구들을 보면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laughs> 필로 막 필, 자기의 그 느낌과 그런 걸 굉장히 강조하잖아요. 그렇죠? 필 뭔가 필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세요? 거룩케 하십니다. 앞서 우리가 칠 절로 팔 절 읽었지만 앞절을 쭉 보면은 우리의 가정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모든 관계를 통해, 그리고 우리의 육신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렇죠?
결국은요, 이 사람과의 관계 속에 어쩌면은 되게 이기적이, 우리가 봤을 때 이기적이다, 정말 매너가 없다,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게요, 오히려 자신 스스로를 아끼는 마음이라든가 스스로 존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사실은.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게 되어지면요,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알게 되어져요. 그렇죠? 제가 이번 주에 이제 그냥 주차장에서 주차장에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뭘 이렇게 차에서 꺼내다가 먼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지를 탁 털어서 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먼지 몇 개가. 먼지잖아요, 먼지. 그냥 요만한 먼지 조금. 예전 같았으면은 그냥 먼지니까 뭐 누군가 쓰-, 그냥 바뀌니까 그냥 야외니까 알아서 되겠지 하고 그냥 지나갔을 텐데 그 먼지 하나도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제가 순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어, 내가 하나님의 귀한 자녀인데 <laughs> 아니, 여러분 들으면 좀 웃, 웃길 수도 있는데 한 귀한 자녀인데 내가 이 먼지 몇 쪼가리 때문에 내가 양심을 버려야 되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런 먼지 때문에 내 이거를 하나님의 형상과 이것을 손상시킬 필요가 있느냐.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손으로 주워가지고 주머니에 넣었거든요. <laughs> 그냥 잠바 주머니에 넣었거든요. 아니, 그 작은 거 하나마저도 내가 너무나 귀한 존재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오히려 행동 하나하나가 바뀌어 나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삼 절로 사 절을 보면은 음란을 뭐 버리고 뭐 순결과 몸의 거룩함을 추구한다 그런 걸 얘기를 하죠. 근데 결국은요, 아무리 본인들이 뭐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삶 가운데 생활 속에 그 증거가 안 보인다고 한다면은, 그렇죠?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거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거룩함을 거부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팔 절에 나오죠. 하나님의 목적을 거부하는 그 태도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것은요, 이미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성결과 거룩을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무시하고 거부하는 것은 결국 누구를 거부하는 거래요? 누구를 무시하는 거예요? 성령을 주신, 성령을 주신, 성령 하나님을 주신 누구요? 하나님을 저버리는 거라고 했어요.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린 거라고요. 그 성령 하나님이 누구신데? 성령은 하나님이시거든요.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이 구원을 적용시켜 나가시고 말씀을 끊임없이 깨닫게 하시고 적용시켜 나가셔서 우리를 거룩으로 이루시는 것이 그 성령 하나님의 일이거든요. 사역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그것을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과 성령을 저버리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는 것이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해도 되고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필연적으로 우리는 구별된 삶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행위를 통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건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결과로 우리에게 보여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 야고보는 끊임없이 말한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예전에 저 이거 들으면요, 복음 아닌 것 같았거든요. 아이씨, 행위를 강조하네. <laughs> 구원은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왜 저렇게 얘기하지? 그러면서 성경을 제 스스로 판단을 해요. 이 성경은 좀 아닌 것 같고 이건 <laughs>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너무나 무식했으면은 그랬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우리는 우리의 말씀을 들었으면은 우리의 삶 속에 적용시켜 나가야겠죠. 이것은 우리를 말씀을 들을 때요, 정죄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 들으면서 기분 나빠해요. 아, 저거는 좀 나는 싫은데 저 말씀. <laughs> 저건 날 판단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렇죠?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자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고 한다면은 그 말씀을 들을 때 회개를 하게 되어지죠. 그렇죠? 그런 아닌 모습을 봤을 때 회개를 하고 두려워합니다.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 그러면서 우리를 부르심의 목적, 구원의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거룩을 이루어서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 거룩한 신부로 우리가 준비되어져 있는 그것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요, 우리 스스로 값싼 구원을 만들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라는 것은요, 그 무엇보다 값비싼, 그렇죠? 그 어떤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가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러한 모습이 없으면요, 불신자들이 봤을 때 교회는 뭔가 자기들밖에 모르는 그런 모임으로 보여요. 그렇죠? 이기적으로 보이고, 왜냐면은 다른 종교 인정 안 하잖아요. <laughs> 자기들만 못하고 하잖아요. 그들이 봤을 때는. 그러면 자기들끼리만 모여가지고 맨날 찬양하고 <laughs> 모이고, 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참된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이 은혜를 알고 이 목적을 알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명해내고 나타난다고 한다면은, 뭐 그들은 그럴지라도 인정을 안 하겠죠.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리고 성경에는 분명히 믿지 않는 자들마저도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두 손을 들어 영광 돌린다고 했거든요. 하나님께. 그러한 이들이 우리를 통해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그 모든 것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요, 이 거룩함이라는 것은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우리가 이것을 사모하고 이것을 추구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 맺기를. 그래서요, 이것은요, 그냥 우리 보고 하라고 그러면요, 이 말씀 듣고 그래 내가 거룩해야지, 내가 성결해야지, 내가 해야지 해야지 하면은요, 나중에는요 그것이 위선이, 위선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아닌데 자꾸만 그걸 하려고, 그렇죠? 자꾸 꾸미는 거예요. 자꾸 포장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주님의 풍성한 사랑과 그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이 은혜 가운데 성화시켜 나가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